캔디다육의 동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캔디다육 밴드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라이브를 시작하려니까 막 두근거리는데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수경 언니 다이예요. 멋지죠? 수경 언니라 하면 모르실래나? 의당댁 언니입니다. 의당댁님. 의당댁님 다이고요. 오늘은 제가 5만원의 행복이라는 주제로 세트를 만들어서 두 개의 세트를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찜하시는 게 아니라 이따 9시에 사진으로 평상시하고 똑같이 올릴 예정이에요. 지금 봐놨다가 아, 이거 마음에 든다 이렇게 봐두시라고 이제 연습 삼아 동영상 올려봅니다. 아유, 선아씨 반가워요. <laughs> 아유, 젊은 피가 역시 좋긴 좋아요. 하도 라이브하고 좀 해보네. 아, 여기 제가 다육이 달인이라고 부르는 운숙 언니 다이예요. 진짜 다육이를 어우구, 운숙 언니답게 키워요. 통실통실하죠. 얘들이 오늘의 벌로, 오늘의 다육 벌로. 샴페인도 이렇게 다 뚱땡이 뚱땡이. 권미숙 언니 반갑습니다. 살구민 언니 반가워요. 자, 사진으로만 보던 공주댁 언니 다이, 정리의 달인. 이렇게 새 다이 쓰고 계시죠. 엘크온 철화 엄청나게 키워놨어요. 시간이 길어지면은 지루하니까 얼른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자리를 이동해서 여기는 동화가 관리하면서 판매방으로 쓰는 판매동이에요. 동화가 다육이 욕심이 많아서 자꾸 다육이를 들이다 보니까 장소가 부족해요, 항상. 그래서 빨리빨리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티핑 회원들한테 자리를 내주기 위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판매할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멀리돌이 많은데 오늘의 다육 오렌지 멀로 멀로. 근데 제 거는 잘 안 사가고 중국 상인들이 제 건 잘 안 사가요. keeping 회원들 것만 사가요. 아우, 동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비행기가 많이 지나가는지 모르겠네. 오늘 9시에 판매방에 올릴 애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 보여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두 개 세트씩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예, 이 아이 뭔지 아시죠? 블랙 캐시미어. 얘는 좀 다져진 아이예요. 수형도 예쁘고. 이거 원래 판매 가격은 90,000원이에요. 근데 요 다크 누브라랑 함께 오늘 50,000원에 드릴 생각입니다. 단품입니다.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뭐 요청하고 그러면은 안 돼요. 제가 참 힘들어요, 요청하시는 것 때문에. 그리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와 자수정. 흑장미 속의 자수정이에요. 흑장미는 얼굴이 굉장히 많이 다양한 애들이 있는데 그 중에 자수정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이런 거는 하나씩 키우고 싶어 하죠, 다. 그리고 요즘 좀 깔끔하진 않는데 중품 이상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다음 세트. 엊그제 오늘의 다육이었죠? 먼디입니다. 먼디. 얘 묵은 먼디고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 아주 대품이죠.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가 아모르파티. 겉에서부터 피멍으로 점점점 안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다음 세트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하고 미국 립스틱하고 같은 아이예요. 미국 립스틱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는 오렌지 에보니로 유통하는 아이랍니다. 아, 동화손이 이만한데 이렇게 대품이에요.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가 파인로즈. 작년에는 이렇게 쌍두면 60,000원이었어요. 파인로즈가. 네, 이렇게 잎꽂이로 나와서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세트. <clears throat> 다음 세트. 얘도 오렌지 에보니에요. 이쪽 저쪽 자구를 달고 사이즈 아까 애하고 비슷하죠. 여기 옆에 애하고.
짱짱하게 묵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몇 년씩 키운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는 알렉산더예요. 이 아이도 중품 정도 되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번호가 없어요. 번호는 뒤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고 봐두셨다가 이따 찜하셔요. 요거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도 완전 대품. 자구가 지금 4개 달려있네요. 이쪽에도 2개. 이렇게 자놓고, 저는 이거 휴대폰을 옆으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보이세요? 걱정이네. 안 보일까봐. 잘려서 나갈까봐. 그리고 모두들 좋아하는 라지아가, 이 아이 뽑아보면 자구를 품고 있어요. 분갈이 해놓으면 금방금방 삥 둘러서 목도리 두르는 아이예요. 이렇게 몰게인하고 라지아가 세트. 아, 태영 언니 잘 보여요? 감사합니다. 아, 이 아이 프리세우스라는 아이고요. 아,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아이 누가 드리실래나? 놀 데 없으신 분은, 자리가 <laughs> 비좁은 분은 못 드려요. 그리고 프리세우스, 잘생긴 프리세우스 자구도 달리고 있고, 알렉산더 아니다. 이거는 한스 봉황이라는 아이, 봉황빌 나는 한스 다져진 아이예요. 이렇게 봉황빌 나지요. 이렇게 프리세우스 대품하고 한스 봉황. 그 다음 세트 키트리네라는 아이죠. 제가 이름 까먹을까봐 가끔 다 이름 알고 있다가도 이렇게 판매방 올리거나 할 때 갑자기 생각 안 나는 경우가 있어. 미칠 것 같아. 프리세우스하고 다져진 아메스트로. 이거는 한 1년 정도 제가 다지면서 키웠던 것 같아요. 프리세우스 아니 키트리네하고 아메스트로 세트. 이 아이 누군지 아시죠? 뭐더라? 이거 이름 뭐죠? 줄리아. 줄리아 시냇물님이 어제 자랑글에 올리셨더라고요. 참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다져진 아이. 줄리아 레드길바 세트. 철하였다가 풀린 모양이에요. 레드길바. 레드길바가 다져지면 정말 예뻐요.
줄리아 레드길바 세트. 여기 다져진 묵은 백봉 5두짜리. 근데 백봉은 자연군생이 잘 안돼서 이 아이는 적심이에요. 적심인데도 예쁘죠. 5두짜리 백봉하고 옆에 3두 흑장미 이렇게 두 개 세트. 백봉과 흑장미 세트. 빠숑이가 짖지요. 빠숑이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오늘은 어제 굉장히 많이 오셨었어요, 손님이. 근데 오늘은 조용하시고 이제 예진 언니하고 둘이서 점심 먹었어요. 신옥 씨가 왔는데 또 가셔야 된다고 그러네. 여기 아델이에요. 아델. 아델이라는 아이가 있고 옆에 새벽별. 새벽별은 이렇게 보이시죠? 겉에서부터 점점점점 안으로 들어가면서 물이 들어요. 이게 오리지널 새벽별이에요. 맑게 되고 진짜 새벽별처럼 빛나는 아이. 또 아델 중품 이상 되고요. 아주 멋지게 노제도 예쁘고 예쁜 아이 새벽별과 한 세트. 이렇게 두 개 세트가 5만원에 이따 올릴 거예요. 아, <laughs> 비행기가 지나갔어요. 그 다음 아이 알렉산더라는 아이예요. 알렉산더. 알렉산더 대품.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가 호주 먼디 철화. 호주 먼디 철화. 며칠 전에 먼디가 오늘의 다육이어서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호주 먼디 철화와 알렉산더 대품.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여기 프랭크 철화예요. 오리지널 프랭크 철화. 프랭크 철화가 철화가 되면은 여러분들 잘 몰라요. 붉은색 철화를 갖다가 프랭크 철화로 많이 둔갑해서 팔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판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둔갑해서 속아갖고 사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잘 알아보고 사셔야 돼. 특히 경매로 싸게 올라오는 것들 너무 가짜를 많이 팔아요. 말도 못하고 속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예, 속아서 이제 우리 키핑 회원들이 싸게 사오거나 그러면 속이 상해요. 이제 이 프랭크 철화와 같이 가는 아이는 마디바예요. 요즘 마디바 품귀 현상이죠. 마디바랑 프랭크 철화 한 세트. 그리고 이동할게요.
자, 두들레아가 나왔어요. 두들레아 핫세이. 두들레아 핫세이 마구마구 분지하고 있는 중. 지금 보이는 거는 오두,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가 파키포리아죠. 목대가 좋고, 이건 작년에 들어왔던 애예요. 이렇게 목대가 굵고 좋아요. 이렇게 두들레아 한 세트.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누비제나라는 아이예요. 은색 펄이 묻어나는 아이죠. 이 아이 한스예요. 한스. 한스가 이렇게 이뻐요. 한스, 짱짱한 한스와 누비제나 한 세트입니다. 아, 두루공방 언니도 오셨네. 언니 안녕하세요. 이 아이는 에둘리스라고 해요. 에둘리스. 에둘리스가 원래는 철화였나봐. 철화판이 있어요. 철화였다가 풀려서 이렇게 아름들이 나무처럼 자라고 있어요. 이거 한 번만 분지하면은 진짜 크게 봄에는 자랄 아이예요. 이 아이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 내놨고요. 같이 가는 아이가 또 라즈아가, 짱짱하게 아가 품고 있는 라즈아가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예, 이게 뭐지? 아, 홍상생술. 홍상생술이라고 하죠. 얘는 많이 묵었어요. 이렇게 새꾸도 품고 있고, 묵은 홍상생술과 얘는 오렌지 에보니에요. 묵은 오렌지 에보니 이렇게 한 세트. 호주 핑크입니다. 호주 핑크가 이 아이는 환엽이에요. 환엽이에서 호주 핑크 같지 않고 다른 아이 같은데 환엽이라 그래요. 호주 핑크, 아주 멋진 호주 핑크예요. 이 아이가 원래 판매 가격은 4만원. 원래 조그만 애가 2만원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환엽이면서 사이즈도 발을 대볼게요. 이렇게 커요. 호주 핑크. 같이 가는 아이는 사과 에보니. 자, 옆모습이 사과처럼 물들어요. 사과 에보니아 호주 핑크 한 세트.
그리고 챌린저 스토리라는 아이예요. 챌린저 스토리. 길쭉길쭉 뻗고, 철화는 성장이 굉장히, 철화가 성장이 빠른 이유는 다른 아이들은 여기 가운데가 생장점이잖아요. 여기 한 군데서 자라나오는 거예요. 밑에 잎은 하엽이 지면서 여기서만 자라고 있겠죠. 근데 이런 철화들은 사방간데가 다 생장점이에요. 수도 없이 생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퍽퍽 커요. 물 한 번씩 먹으면 가출하지요. 화분 밖으로. 이렇게 얘는 바손철화, 챌린저 스토리 철화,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여기 레몬 앤 라임 철화, 저는 이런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파스텔 색감으로 눈이 시원해지는 느낌이거든요. 물이 들어도 파스텔, 최대한 물든 색깔이 오렌지색이죠. 놀놀이 해줬다가 레몬 앤 라임 철화, 이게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은 아델이에요. 아델. 아델, 아까 아델 있었는데 그거는 창 아델이고 이거는 에케베리아 아델입니다. 요즘에 핫한데 이 아델이라는 아이 레몬 앤 라임하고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파키피덤이죠. 파키피덤은 야생 파키가 있고 수입 파키가 있어요. 이거는 외국에서 재배를 해서 들어온 수입 파키예요. 야생 파키만큼 멋은 덜하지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도 실생 파키피덤을 만들긴 해요. 근데 이제 수입 파키는 실생 파키보다는 더 야생 파키에 가깝죠. 파키피덤하고, 파키피덤도 제가 7만원에 파는 아이예요. 여기 마디바랑 함께 오늘 5만원에 드리니까 손빠르게 찜하세요. 그리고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금 아세요? 빨간 물감을 막 뿌려놓은 듯 물이 들어있는 아이죠. 스타보스 금. 스타보스 금. 스타보스 금은 이 물든 형태에 따라서, 금이 들어간 형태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10,000원짜리도 있고 100만원짜리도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스타 중에 보스, 스타 중에 별 중에 대장이죠. 이거 로미오라고 부르는 아이, 레드 에보니를 로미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같은 아이예요. 로미오와 스타보스금 한 세트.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얘는 너무 멋져요. 잎도 한엽이고 반듯하고 라인도 점점 점점 진해져요. 슈퍼클론이라는 말이 원종 에보니 후손 중에 최고의 후손이라는 뜻이잖아요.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 라인이 깊게 깊게 물드는 아이예요. 시커멓게 초코라인을 그리는 아이. 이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과 블랙퀸 쌍두를 함께 드리는데 5만원에 드려요. 대박났죠? <laughs> 우리 킵장 언니들 저한테 뭐라고 하겠어요. 다 이거 5만원씩 샀더니 이렇게 밴드에서는 싸게 준다고. 그리고 그 다음에 파티금 쌍두입니다. 파티금 외두도 싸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 쌍두고요. 금기가 안에서부터 이렇게 발현되는 아이예요. 파티금 쌍두. 그리고 옆에 피가루와 파티금 쌍두 한 세트입니다. 자, 우리언느죠. 우리언느. 손톱 가시가 매력적인 아이 우리언느. 그 다음에 요즘 핫한 베라가모. 페라가모 아니고 베라가모예요. 베라가모와 우리언느 한 세트. 화이트팜입니다. 화이트팜. 화이트팜 아주 잘 엮였지요. 이 아이 물들면 핑크핑크 해지면서 꼭지점 콕콕 짚은 모습이 엄청 사랑스러워요. 화이트팜과 불새, 화이트팜과 불새가 한 세트입니다. 화이트팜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샤이닝 펄 철화. 샤이닝 펄 철화는 이제 펄감이 있어요. 광택이 흐르고 펄이 있는 아이죠. 샤이닝 펄 철화와 루팡. 이거는 근육이 살아있는 루팡이에요. 루팡 중품. 루팡 중품과 샤이닝 펄 철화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이 아이 뭔지 아세요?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와 호주 먼디 철화. 이렇게 호주 먼디와 피델리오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턱시판과 저 아이는 쇼팔이어가지고 손이 안다. 저 아이는 동미인 철화예요. 제가 1년 정도 키웠는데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많이 컸어요. 다져지고. 이 아이 고가예요. 잘 많이 나오는 아이가 아니에요. 턱시판과 함께 오늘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오렌지 멀로 중품, 오렌지 멀로 중품과 매직아이 철화예요. 멋있지요? 이렇게 지퍼형으로 예쁘게 엮여있는 아이와 오렌지 멀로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laughs> 우리 신옥씨가 깜짝 이벤트로 나왔어요. 잠깐. <laughs> 여기
이건 뭐지? 이거 팔렸다고 했었나?
언니
라이브요.
찍어드려?
아니, 이거 팔렸다고 했었나?
<laughs> 예진 언니 <laughs> 잡음 넣어요.
에?
<laughs> 팔렸어요.
아, 진짜 팔렸는 거 빨리빨리 보내.
아, 여기 있는 애들이 이미 찜 되고 팔린 애들인데 아직 배송을 안 가서 남아있는 애들이에요.
아, 안 그러면 도로 빼서 간다 그래.
네, 빨리빨리 배송 받으셔야 돼요. 다시 <laughs> 레인스타 철화입니다. 원통형으로 이렇게 멋있게 엮인 아이 레인스타 철화와 에보니 철화 이렇게 한 세트. 에보니 철화 라인 그리는 아이에요. 지금 꼭지점만 찍고 있는데 에보니 철화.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와 레인스타, 레인스타 철화가 엮여있는, 철화가 같이 있는 레인스타와 원종 엘리자베스, 이렇게 두 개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이거 아주 멋진 아이인데 제가 큰맘 먹고 내놨어요. 호주 뭐지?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아주 예쁜 호주 마리아입니다. 같이 가는 아이는 로즈가네. 이름도 예쁘죠? 로즈가네. 로즈가넷과 호주 마리아. 그리고 아메스트로와 아메스트로 중품 토파즈, 잘생긴 토파즈와 아메스트로 중품이 한 세트고요. 여기 비스트 자이언트, 비스트 자이언트와 이 아이의 엔시노 철화예요. 요즘에 많이 뜨고 있죠. 요런 엔시노 철화는 별로 흔하지 않았는데 어느 농장에서 이렇게 번식을 시켰더라고요. 엔시노 철화와 비스트 자이언트 한 세트고요. 이 아이도 엔젤링 철화예요. 엔젤링 철화와 라즈아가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판도라입니다. 이 아이는 판도라예요. 판도라와 엘크온 철화. 이 아이도 엄청 커요. 철화, 엘크온 철화, 판도라 세트. 이렇게 다 왔네요. <laughs> 이렇게 오늘 정신없이 아이들 소개시켜 주었는데요. 오늘 이 아이들 저녁 9시에 판매방에 나갈 거예요. 이 아이들 빨리빨리 빠져줘야지 자리 하나를 비워줄 수 있거든요. keeping 다이 하나를 비워줘야 돼요. 저희 캔디다육엔 keeping 회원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아까워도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내보내는 거니까 재빠르게 와서 찜하셔야 돼요. 이 아이들 이따가 저녁 9시에 봬요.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라이브 방송을 마칠게요. 또 기회가 되면은 자주자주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들 행복하시고 다육이와 건강하게 즐거운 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화였어요.